코치님, 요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장보기 할 때 진짜 부담스럽거든요. 싶은 게 뭐 이거 이렇게 막 말할 때 있어요. 식재료를 좀 사야 될지 좀 팁이 있을까요?
정말 비싸더라고요.
네.
그런데 요즘은 외식도 비싸지만 집에서 해먹는 것도 비싼 것 같아요. 몇 개 안 사도 몇십만 원 그냥 넘어가죠.
네, 네.
그래도 슈퍼마켓에 제일 많이 있는 게 제일 싼 거예요. 그러니까 제철 음식이란 얘기죠.
음. 아, 네.
근데 또 너무 많이 사면 버리는 게 더 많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항상 소분할 수 있는 거는 사서 아예 바로바로 냉동시키고 name tag를 붙여줘야 돼요.
음.
이게 뭐다, 언제 넣었다.
네.
이 두 가지만 넣어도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.
네.
아이들 성장기는 꼭 한우 먹이지 않아도 돼요.
음.
아이랑 같이 장을 보면서 또 알려줘도 좋아요.
음.
이거는 금액이 얼마다. 그럼 아이들도 알아요.
음.
그래서 너무 어릴 때 입맛을 예민하게 만드는 거는 저는 아이한테 독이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
오히려 아이가 어른이 됐을 때 식사를 제대로 못하면 정말 손해거든요.
음. 음.
우리 아이들은 그냥 음식이 안 좋아도 잘 소화하고 많이 먹어도 잘 소화하고, 특히 이제 돈에 관련된 것만이라면 아이한테 돈의 크기를 알려줘라. 아이도 이해할 거예요.
음. 네네.
네.